갑절의 영감이라는 말은 성령을 받되 충만히 받자. 육의 사람이 있고 영의 사람이 있는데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성령의 체험을 하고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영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에는 영적 감동이 있어요. 영감, 육감이 있고 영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영감을 받아 살아야 되는데 육감 때문에 영적 생활을 망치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뭐를 깨달아야 될까? 갑절의 영감을 왜 받아야 하나? 어떤 사람은 그래, 엘리사가 교만해갖고 자기 선생님만큼만 받아도 엄청난데 갑절 달라 그랬다고 그러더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시대가 너무 악하니까 자기 선생님같이 능력 있는 자도 그렇게 힘들어하는데 내가 어떻게 감당하겠나? 선생님의 갑절을 받아야지. 이런 마음으로 갑절을 받아서 뭐하게? 하나님의 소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 복음을 증거하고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고 갑절 영감 받은 거지. 이 사람이 뭐 장사합니까? 무슨 수입을 보려고 그럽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섭리가 무엇인지 갑절 영감 받아야 이 사악하고 패역한 세대에서 살아남고 악의 세력과 싸워서 이기겠으니까는. 그래서 갑절 영감, 여러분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 영감을 받지 않으면 교회에 나오는 거 허사예요. 괜히 들락거리기만 하고 마당만 밟았지 아니요. 마지막에 우리 예수 믿고 교회에 나오는 거는 구원 받으려고 그런 거예요. 복 받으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영생 복락 면류관이지 세상 복락 면류관이 아니요. 세상에 큰 집을 갖고 있고 재산이 많은 게 그게 복이 아니요. 갈 때 10원 한 장도 못 가지고 가는. 얼마나 고난이 심했고 얼마나 환난이 심했고 얼마나 죽음이 가까이 왔고 그 연단과 고난을 중에 하나님이 그 엘리야 생명, 하나님의 종의 생명을 요단 그릿 시내가에 있으면 아합이 그렇게 죽이려고 찾아도 절대 사람 눈에 띄지 않게 하셨어요. 누구를 믿어? 하나님이 누구를 시켜서 저 사람 저가 승우라 해라 이래 안 했어요. 누구를 믿어요? 예수님을 3년 동안에 따라다니던 유다도 예수를 팔아먹었는데 3년의 생사거락을 같이 하던 베드로도 마지막에는 겁이 나서 나 몰라 맹세하며 가로되 저주하여 가로되 나는 모른대 그를 이랬잖아. 그러나 베드로에게는 마지막 회개의 철저한 역사를 통해서 다시 구원의 은총을 입었고, 우리가 베드로와 똑같지. 얼마든지 배신할 수 있고 얼마든지 말 같지 않은 아주 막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인간이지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셔서 아, 내가 잘못했어, 정말 철저하게 회개를 하면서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는 100번이라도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품으시고 다시 은혜를 주시고 다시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이 엘리사를 보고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엘리야가 엘리사를 선택한 게 아니요. 하나님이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엘리야가 자기 제자를 선택한 거 아니라니까. 하나님이 그를 제자를 삼으라고. 그래가지고는 제자를 삼는데 가니까는 자기 아버지 소를 12개를 가지고 막 밭을 갔는데, 야, 체격도 괜찮아. 그래서는 겉옷을 착 던졌더니 깜짝 놀라서 소를 몰다 보니 뭐 어깨가 걸쳐서 보니까는 엘리야가 와 있고 겉옷을 던졌거든. 영적인 세계는 금방 알아. 왜 던졌는지. 자기를 따라오라는 거, 이 사명을 감당하라는 거, 후계자가 되라는 걸 알아버렸어. 그래 가서 선생님이요, 내가 집에 가서 가족들에게 인사하고 오겠다 할 때 내가 뭐라 그랬냐? 아무 말도 안 했거든. 옷만 던졌어. 영적 세계는 옷만 던져도 알아. 그런 건 따랐죠. 그런데 하나님이 엘리야를 칼날에 가깝고 영적 세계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금방 떠날 것 같은 걸 알아버렸거든. 엘리사가 바짝 달라붙었어. 목적을 달성하기까지는 포기하지 않는 집념이 있고 절대 내게 준 기회는 놓치지 않는 거요. 쓸데없는 양보는 안 해. 속이는 원하면서 겉으로 아, 이런 짓 안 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안과 밖이 똑같아야 돼. 오늘 여기에서 갑절 영감을 받기를 원하는 이 엘리사의 마음을 네가 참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당신의 영감이 갑절 있기를 원한다 할 때, 아, 이것도 저것도 아니야. 물질도 아니고 뭐 다른 부탁도 아니고 영감? 그 영감은 엘리야 맘대로 주는 거 아니잖아. 네가 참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취하여 가시는 모습을 보면은 그거 내게 이루겠지만은 그거 못 보면 너는 영감 못 받아. 이 소리예요. 바짝 달라붙었지. 목적이 달성되기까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까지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 집념. 포기하지 않아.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성령 받지 않고는요 육으로는 천국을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영감, 갑절의 영감은 이런 갑절 영감 받아요. 왜? 세대가 너무 폐역하니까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어. 힘들어. 우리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성령이 역사해야지.